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60절부터 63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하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부르짖음 또는 아브라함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의 조카 롯을 기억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실 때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구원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다른 도시로 나가도록 인도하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에 있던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예레미야의 말씀입니다. 51장 45절 또 50절에 보시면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벨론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들도 바벨론의 심판을 같이 받을 거니까 그곳에서 나오되 완전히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이 있는 그곳까지 가야 됩니다. 중간에 멈추면 안 됩니다. 중간에 돌아가면 안 됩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바벨론에서 나오라. 내 백성들이여 거기서 나오라. 바벨론은 단순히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 살아가는 나라를 뜻하는 것이 아닌 영적인 공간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는 영적인 흐름입니다. 바벨론이라는 영적인 흐름, 하나님과 견줘 싸워보려고 하는, 하나님과 비교하고 하나님 나와 싸워보시죠, 나와 전쟁해 보시죠 라는 그런 영적인 흐름, 그곳에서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조롱하고 비난하고 저주하는 모압이라는 영적인 흐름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어정쩡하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영적인 흐름 안으로, 성령님이라는 영적인 흐름 안으로 감사와 감격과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라는 영적인 흐름 안으로 완전히 100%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에서 나오라, 바벨론은 멸망당할 것이니 그곳에서 나오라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 결론을 이야기합니다. 59절에 보시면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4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감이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4년입니다. 이때는 대략 한 BC 594년입니다. 예루살렘은 이미 바벨론에 의해서 두 번이나 멸망당했고 또 침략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대략 한 10년 후인 586년에 완전히 예루살렘은 무너지고 파괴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때 예레미야가 사역을 하던 이때에는 바벨론의 힘이 가장 강력할 때에, 바벨론의 군사력이 가장 힘이 있을 때입니다. 그때에 이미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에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냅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바벨론의 파괴, 바벨론의 진노, 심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바벨론에 쏟아부어서 그 땅을 황폐케 하실 것이다. 60절부터 63절에 보시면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고 영원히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바벨론이 황폐케 되고 바벨론이 무너질 것을 바벨론 직접 가서 읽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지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 바벨론에 끌려갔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품으라고, 하나님 안에서 기대를 품으라고, 그냥 낙담하지거나 무너지지 말고 하나님 안에 소망을 품고 그곳에서 살아갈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바벨론은 가장 강력할 때입니다. 군사력이 강할 때입니다. 바벨론이 무너질 것이다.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끝이 났다라고 하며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고 무너지고 깨어진 상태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유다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한 유대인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하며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가 이제는 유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바벨론 사람이 되어서 바벨론 사람처럼 이방신을 섬기고 바벨론처럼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이 땅에서 살아가려는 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지 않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라고 하며 오히려 바벨론 사람처럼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 믿는 믿음을 버린 유대인들이 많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버린 적이 없다고, 나는 너희를 외면하지 않았다고. 하나님이 유다를 보고 계십니다. 유다를 듣고 계십니다. 유다와 함께합니다. 따라서 유다는 기대 안에서, 소망 안에서 살아갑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시간이 있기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바벨론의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소망이라는 것과 기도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망을 품는 사람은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소망을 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을 보시면 압니다. 다니엘 9장 2절 이하에 보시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결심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은 기도합니다. 상황은 최악입니다. 환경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소망을 품으며 소망을 품기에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소망을 품고 소망을 품기에 말씀을 읽습니다. 요즘 제가 종종 부르는 찬양 중에 바로 역전, 이제 역전되리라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를 읽어드리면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내가 널 돕지 않는다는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이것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아버지의 마음이고 말씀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기도를 계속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바로 역전시켜 주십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소망을 품게 하시고 소망을 품음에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니 소망을 품고 소망을 품으니 말씀을 읽는 그 자리 그곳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실망치 않고 불평이 아니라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를 곧 역전시키리라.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의 자리, 간구의 자리, 부르짖음의 자리에서는 하나님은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바로 역전시켜 주십니다. 기도를 멈추지 말고 끝까지 기도의 자리에서는 하나님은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 8시에는 자녀와 함께 드리는 기도 시간입니다. 가집니다. 여러분, 자녀와 함께 초등학생, 또 대학 고등학생, 유스 아이들, 그리고 대학생들 자녀와 함께 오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새 힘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바로 역전되리라. 저들의 힘이 너를 압도해도, 저들의 힘이 네 숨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